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콩콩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어몽어스. 제가 요즘 플레이하고 있는 아주 재밌는 게임이죠. 그러나 요즘 어몽어스의 요즘의 행보가 너무나 유저들에게 실망감을 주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신버전 어몽어스를 좀 체험을 하러 왔습니다. 이 신버전 어몽어스에서 가장 유저들이 크게 분노를 한 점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요소들 때문에 어몽어스의 유저가 실제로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심각한 문제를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조만간 업데이트로 버그를 고쳐줄 거라고 믿어 의심치는 않는데, 현재 삼월 십이일, 근데 지금 삼월 오일, 그러니까 일주일이 지난 지금까지 어몽어스의 오류가 고쳐지지 않고 있다고 하네요. 가장 큰 오류는 연습 모드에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이시나요? <laughs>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 어몽어스에는 모바일 버전에 심각한 버그가 있습니다. 바로 이 시야 버그인데요. 시야가 제멋대로 사라지고 보여지고 하는 그런 버그가 생겼어요. 예를 들면은 지금 제가 이곳에 움직이고 있는데 화면의 절반이 안 보이는 이 현실, 지금 이렇게 시야 버그도 심각하게 있는 상태라서 어몽어스의 유저들이 정상적인 플레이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 요거를 아직까지도 고치지 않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너슬로스한테 실망감을 숨길 수 없네요. 한번 공방에 들어가서 이거 물어볼까? 이거 왜 모바일은, 어 잠깐만, 이거 시작해버렸는데? <laughs> 아니 그냥 뭐 한번 해보지 뭐. 그러면은 아니 보세요, 이게 만약에 이쪽에서 살인이 난다고 치면은 난 볼 수가 없는 거야. <laughs> 어지럽네. 정말 어지러운 상태야. 지금 전기실 사보타지가 걸린 것도 아닌데 전기실 사보타지가 걸린 거 마냥, 혹은 그거보다 더 심하게 지금 이 상태로 어떻게 게임하냐고! 내 근처에 누가 있더라? <laughs> 아니 내 근처에 누가 있었지? 어 방금은 그리고 심각한 거는 방금 문이 닫혀있는 상태였거든요? 닫혀있는 상태였는데 창고 쪽에 시야가 약간 보였어요. 아, 이것도 시야의 버그가 아닌가. 혹시 나만 모바일 시야 버그 걸렸니? 지금 모바일 버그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겠어. 뭐야, 애들은 신경도 안 쓰고 그냥 자기 할 말만 하네. 역시 고수방, 매너방인가? 저는 창고였는데 지금 모바일 화면 오류 때문에 아무도 보질 못했어요. 동선상 주황밖에 답이 안 나와? 아니 왜 이렇게 빡빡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야? <laughs> 아주 보기 좋습니다. 저는 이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킵을 한번 눌러볼게요. 노랑 주시? 아 설마 내가 닉네임이 모바일 오류고 그래가지고 실제로 컨셉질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가? 그럴 수도 있겠다. 아니 이거 누가 보면은 새로운 모드인 줄 알겠어요. 새로운 모드, 양념반 후라이드반을 소개합니다. 이 양념반 후라이드반 모드는 시야가 양념반 후라이드반처럼 반반밖에 보이지 않는 거죠. 일단 미션은 하자. 자, 일단은 어 뭐야, 저는 상부 엔진 쪽입니다. 상부 닫힌지는 못 봤어요. 시야 오류 때문에. 아, 왜 이렇게 나한테 집착을 해? 난 진짜 아니라고 얘들아. 오류 때문에 지금 답답해 죽겠는데. 아니 이걸 나를 의심한다고? 어이가 없네. 얘들아 그래, 너희들이 똥추리한 대로. <laughs> 아니 내 오류를 알아주는 사람은 진짜 없는 건가? <laughs> 아니 파랑이 impostor였네. 파랑이 impostor고 나를 그냥 몰아버렸네. 일단 닉네임을 좀 평범하게 하자. 이 어몽어스의 대부분을 플레이하던 유저들은 모바일 유저거든요. 이 모바일 유저들이 죄다 이 버그가 걸리니까 플레이를 안 하게 되는 거예요. 방이 없어서 물어볼 사람도 없네. 어몽어스 진짜 갓겜이라고 생각하고 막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했을 때도 있었는데. 어? 방 열렸다. 님들 저 지금 모바일로 하는 중인데. 뭐야, 심지어 초록이 지금 세 명이네? 이건 또 뭐야? 아, 왜 이렇게 어몽어스에 버그가 많아졌어. 와 진짜 이거는 진짜 도... 어 뭐야? 어? 저 진짜 장난 안 치고 이거 처음 보거든요? 유튜브 하면서 내 채널 이름을 여기 이렇게 써주는 팬이 있네. 친구야! 야, 갑자기 반갑네? 어이 뭐야? <laughs> 갑자기 만난 우리 인연이랄까? 너 지금 유튜브 타고 있어 친구야. 너 지금 보고 있니? 흰색님 콩콩이다 유튜브 보세요. 판 아주 자꾸 쫓아옴. 흰색님 저도 콩콩이다 유튜브 봐서 반가워서 쫓아갔어요. 저랑 흰색이랑 같이 있었습니다. <laughs> 야 너무 반갑다 흰색아. 아유 콩콩이다 쿠키런? 그분 쿠키런 킹덤도 하시던데. 크크. 쿠키런 킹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근데 저는 투표가 계속 진행됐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투표가 끝나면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이죠. <laughs> 어?
넌 못 지나간다.
식당에 갇혔다. 잠깐만, 내 위쪽에 누가 있는지 보질 못했는데? 어, 흰색아! 어, 콩콩이다. 어, 같이 가야지. 저는 팬이랑 같이 해볼 거예요. <laughs> 어, 뭐야? 연두, 경크. 연두랑 보라색 경크입니다. 제가 흰색이랑 같이 다닌다고 말했었죠. 전기실 그 벤트 앞에 안 보이는 곳에서 흰색이 먼저 죽고 제가 따라 올라갔는데 거기에 연두가 흰색을 죽였어요. <laughs> 아니 근데 보라색은 도대체 나를 의심 왜 한 거야? <laughs> 연두 투표당하니까 나갔네. 와, 이런 치사한 자식. 그렇지. 그러면은 여기서 나머지 한 명이 보라색인데? 보라야. 어 뭐야, 보라색 나갔네? 잠깐만, 그러면 나머지 한 명 누구지? 검정 아니면 흰색이잖아. 야 이거 사보타지 걸려가지고 이러면 네 명이었는데 한 명이 나갔으니까 세 명이거든요? 세 명이 갑자기 죽으면 안 되는데?
오케이, 정상 만들었고. 그럼 이거 검은색은 아닌가? 민트랑 검정 중에 있네. 빨리 가서 누르자. 잠깐만, 야, 문 닫았다. 이거 내가 누르려고 하자마자 뭐야! 아니 어몽어스 이거 사람이 일 대일로 남아, 아니 impostor가 한 명 남았고 시민도 한 명 남았는데 이건 뭔 버그야? 서로를 투표했네 심지어 거기다가. <laughs> 한번 이거 결과부터 일단 보자. 동점. 아니 impostor 한 명, 크루원 한 명이잖아. 그러면 이 게임의 결과는? 뭐야? 나갔다. 아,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아, 아까 그 친구랑 얘기를 더 나눠보고 싶었는데 이거 버그 때문에, 어몽어스의 버그 때문에. 지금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본인이 맞다고 저랑 같이 게임해주신 팬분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근데 이게 아니지. 아무튼 어몽어스의 버그 지금 심각하게 지금 두 가지나 보였죠. 하나는 시야가 완전히 망가져버리는 그런 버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투표에서 impostor와 크루원이 한 명 한 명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안 끝나는 버그. 진짜 업데이트를 할 거면 제대로 해서 좀 내줬으면 고마웠겠는데 조금 안타깝네요. 아무튼 이 버그들이 하루빨리 고쳐졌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요. 다행히도 이 어몽어스 트위터를 제가 다시 한번 보니까 Still bug fixing, I apologize. 그러니까 우리는 아직 버그를 고치고 있어. 내가 잘못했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버그는 고쳐지고 있고 조만간 나아질 것 같다는 얘기 같네요. 예상으로는 삼월 이십일일 날 어몽어스의 신맵이 나온다라고는 하는데 그때 이 버그까지 같이 고쳐줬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몽어스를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저 콩콩이다 이렇게 사랑해주시고 하는 거 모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고마워요. 오늘 영상 찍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더더욱 감사를 느낄 수 있었던 그런 것 같습니다. 너무 진짜 너무 고마워요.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